네, 안녕하세요. 공룡박사입니다. 여기 옆에 있는 이분은, 올라가고 있는 이분은 라라님입니다.
<laughs> 내가 먼저 해야지.
그럼 이게 초급자용 점프맵. 라라님께서 점프맵 실력이 개, 개똥이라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.
<laughs> 개토.
감사요. 아니, 아니, 이건 좀!
<laughs>
<laughs> 와, 나쁘시다. 아, 참나. 때리기 없습니다, 이제.
네.
아, 여기는 한 칸 점프. 한, 한 칸, 아!
개. 안 돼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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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네, 가세요. 아.
<laughs> 음,
음, 말 들으셔야 되겠죠?
이건 마검 탈출맵 아닙니다. 칼 버리시죠.
네, 칼 버리지 않겠습니다. 아, 어쨌든 못 때리네. 미리! 이거 칼 못 씁니다. 때리면 안 돼요, 이 칼로. 이 칼로 때리면 그 사람 사기꾼. 아, 그 사람 바보똥.
<laughs> 바보, 바보 똥개.
바보똥깨, 바보똥깨. 바보똥깨. 어, 왜 이렇게 다리가 떨리는 것 같지?
바보 똥개는 또 뭐세요? 음, 그 사람.
아, 바보똥깨는 아주 바보 중에서도 똥깨입니다.
<laughs> 바보 중에서 똥개는 무슨 말이야. 아, 여기서 스폰하자.
아, 조금 앞으로 가가지고 spawn, spawn point요? 오피 주셔야죠.
오피는 못 주죠. 전 스폰 포인트는 안.
안 돼요! 아, 진짜.
음, 진짜.
혼자서 스폰 포인트 안 됩니다.
오피 줄게요, 아저씨.
오피 띄고 디아이엔오 치시면 됩니다.
뭐라고요? D, 뭐라고?
디아이엔오.
아하하!
대문자 디아이엔오.
티피? 아, <laughs> 뭐지?
네, 그리고 한 칸, 두 칸 점프.
뭐라고? 뭐라고요? 뭐라고요?
오피, 그거 하고 오피 띄고
오피. 오피 뛰고 대문자 D
아이 엔 오, 아!
D I 멈추세요.
엔 오.
E
아이 엔 오.
N
오.
E
옹, 옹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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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O
오, 오.
치트 치트를 사용할 때 일단 좀비들 있는 풍경을 보시죠. 따단따 따단따 딴딴딴따.
아, 역시 한 칸, 두, 한 칸, 두 칸 점프 깨줘야 되겠죠?
아, 어떻게 깼어요?
아니, 지금 깨고 있다니까요. 칸 점프는 무조건 깨야 되고요.
안 돼!
한 칸, 두 칸 점프 깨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, 빨리 빨리 올라가야 돼. 좀비가 올라올 수 있어요.
달리기 점프.
좀비가 올라올 수.
아! 달리기 점프에서 뒤졌죠? 아, 어디.
뒤졌어?
네, 달리기 점프에서 뒤졌어요.
그 나쁜 말, 입,
입 다물어라.
저, 라고 해야죠. 좀비가 올라올 수 있는 곳이거든요, 여기가.
아, 좀비가 사다리를 타요?
네. <laughs> 당연하죠. 안 타게.
진짜요?
네.
좀비 사다리도 탔었나?
그래서,
저번에 맞나? 좀비가 사다리 타나?
음, 네.
어떻게 아셔, 아세요?
타는 걸 봤기 때문에.